붙여서 함수를 만들어 주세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팀은 예를 들어서 우리 팀은 글로벌 팀이니까 글로벌을 항상 붙여서 이름을 작성해 주세요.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팀마다. 그런, 그런 것들이 이제 명명법, 예, 규칙이라고 함수 이름 정할 때 규칙인데, 뭐 일, 일반적으로 함수 이름을 정하실 때는 함수의 기능을, 기능을 잘 표현한 이름을 붙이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더하기 함수면 sum을 붙이고, sum이 합산이잖아요. 그래서 sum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평균은 아까 average 있잖아요. 그런 거, 예, 접두를 이용해가지고 그런 걸로 만드시면 되지요. 그래요. 그 다음에 함수 이름을 붙이실 때는 주로 낙타 표기법, 낙타 표기법을 씁니다. 그래서 뭐 영어로는 카멜 표기법, 카멜 표기법. 그래서 요거 뭐라고요? 첫 글자, 첫 글자 소문자, 그 다음에 단어 플러스 단어에서 예, 두 번째 단어는 단어는 예, 대문자로 사용하는 게 낙타 표기법이죠. 그래서 함수는 낙타 표기법을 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실, 지금부터 이제 습관을 이렇게 들이시는 게 좋아요. 실무 가면 이렇게 쓰니까요. 거기 가서 혹시 다른 습관을 들였다가 어, 어려워하시지 마시고 그냥 처음부터 이런 습관을 들이, 코딩할 때 습관을 들이시는 게 나중에 도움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함수, 뭐 이거는 아시는 건데요. 매개변수가 뭔지는 아시죠? 매개변수는 예, 함수 실행 시 전달하고 싶은 데이터를 매개변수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 매개변수 타입, 매개변수 제목 있죠? 이게 매개변수입니다. 그죠? 매개변수는 예, 이름은 아무나, 이름은, 이름은, 어, 아무 문자나 가능합니다. 이름은 문자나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리턴은 뭐 아시죠? 예, 이건 뭐 아시겠죠? 결과, 결과 내보내기, 내보내기 기능입니다. 그죠? 네. 아시겠죠? 네, 되고요. 결과가 밖으로 나가는 거죠. 밖으로 나가는 거고. 그 다음에 리턴 값이 있는 함수를 호출하는 거는 호출하는 형태가, 코딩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보통 객체를 만들고 나면 객체 변수가 있죠? 객체 변수에 점 눌러가지고 함수 이런 식으로 보통 어, 리턴 값이 없는, 없는 게 없는 이런 형태로 보통 많이 하고요. 줄 복사해서 있는 함수 호출은 보통 앞에다가 이제 변수를 많이 사용합니다. 예, 실수라면 더블, 어, D O U B L 더블 하셔가지고 result 하셔가지고 임시 변수를 하나 만들어 놓고 객체 변수 함수를 호출해서 이런 형태, 변수에다가 밀어 넣는 형태, 이런 형태를 많이 사용하죠. 리턴 값이 있는 거는 항상 임시 변수를 만들어서 보통 많이 봤습니다. 리턴 값이 없는 함수는 예, 여기에 임시 변수가 없지요? 없고 대입 연산자를 이용한 임시 변수가 없고 그냥 바로 호출하고 끝이죠. 네, 이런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예, 눈여겨 많이 보시면 아, 요거는 요것만 딱 봐도 아, 이거 리턴 값이 없는 함수네, 이렇게 눈치를 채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런 형태면 아예 리턴 값이 있구나, 이렇게 눈치를 이렇게 채실 수가 있죠. 됐죠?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함수편이었습니다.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다 요약, 전체 어느 정도 요약이 되면 네, 오늘 요약본, 요약본은 계속 워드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될 때마다 이것도 보시고 저것도 보시고 파워포인트도 보시고 책도 읽고 네, 또 복습하기에는 어느 걸 보셔도 상관없지요. 어쨌든 하든 안 하든 저는 예, 최선을 다해서 자료를 올려드리죠. 그러면 calculator 네, 보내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제 함수는 다 끝났고요. 어, 연습 문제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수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erify 연습 문제라는 것도 있습니다. 함수 연습 문제. 여기 문제가 좀 긴데 이해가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일단 한번 보내드릴게요. 문제를 잘 읽어보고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행, 클-, 실행 클래스는 제가 미리 짜드릴게요. 그러면 뭐를 만드느냐? 실행 클래스 말고 일반 클래스 있죠? 그거를 작성하는 겁니다. 잘 보시고. 그래서 여기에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네. 패키지가 폴더죠? 여기다가 이름을 네, verify라고 하고 verify, verify 예, 이렇게 만들고 네, 섹션 사가 섹션 사가 이 함수편이죠. 함수편 연습 한 여섯 개 했고 연습 문제를 예제 여섯 개 했고요. 연습 문제를 한번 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멤버 서비스와 멤버 서비스 애플리케이션 두 개를 만들죠. 갖고 멤버 멤버 서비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멤버 서비스 애플리케이션, 멤버 S E R 서비스 A P L 멤버 서비스 애플리케이션 이렇게 두 개를 만들겠습니다. 두 개. 네. 멤버 서비스, 멤버 서비스 애플리케이션. 네, 그래서 이게 문제가 길어서 예, 끝까지 하시죠. 멤버 서비스입니다. 네. 로그인, 로그아웃 그거 관련된 예, 그거를 객체 지향 코딩으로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바스크립트로 뭐 로그인, 로그아웃 뭐 이렇게 한번 해보셨는데, 그거는 이제 객체 지향 코딩은 아니고 약간 옛날 코딩, 절차적 코딩이었고, 객체 만들어서 함수를 만들어서 코딩하는 그 코딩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일단 함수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실행을 한번, 메인 함수죠. 메인 함수를 하나 만들어서 실행 객체를 하나 만드시고요. 멤버 서비스 애플리케이션 메인 있죠. 실행 함수를 하나 만드시고요. 코딩 한번 해볼게요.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멤버, 네, 멤버 서비스에 예, 객체를 하나 호출할게요. new 하시고 생성자 호출할게요. 여기 이제 객체 지향에 객체 코딩, 객체 생성을 해야지 객체 코딩, 객체 지향 코딩의 시작, 객체를 생성하는 거죠. 네, 객체 생성했습니다. 그러면 객체를 생성했으면 어, 객체의 속성과 예, 함수들을 호출할 수가 있는데, 예, 여기 있죠. boolean 하시고 result, result 하시고요. 여기다가 멤버 서비스 여기 있죠. 멤버 서비스 이렇게 하고요. 점, 예, 로그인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로그인 함수. 여기에 매개변수로 값이 요거 들어가 있네요. 홍, 홍하고 뒤에 패스워드로 일, 이, 삼, 사, 오. 예, 앞에 거는 아이디, 뒤에 거는 패스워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가 되고요. 저희 이제 아이디 패스워드 체크해가지고 로그인 되는지 안 되는지 로직을 짜야 되겠죠? 그래서 아이디 패스워드 워드 체크해서 예, 맞으면 어, 로그인 되었습니다. 로그인 되었습니다. 틀리면, 틀리면 예, 보통 이렇게 하죠. 아이디 또는 또는 예, 패스워드가 워드가 올바르지 않습니다. 올바르지 않습니다. 보통 이렇게 하죠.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죠? 조건문에다가 이것도 다 짜드릴게요. 예, 여러분들은 멤버 서비스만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다, 다 짜드리겠습니다. result가, result가 true이면 로그인이 성공하면 열로 true가 나오, 넘어오는 겁니다. 예, 로그인 함수의 특징은 예, 점 로그인 함수는 예, 그래서 예, 성공하면, 성공하면 true, 예, 실패하면 false가 넘어오게 되어 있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게 홍하고 일, 이, 삼, 사, 오가 들어오면 예, true죠. true 이렇게 되고요. 아니면 fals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는 다 짜드릴게요. 다 짜드리고 이제 요거를 로그인 함수와 로그아웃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sysout에 로그인 되었습니다. 이렇게 짜고 그리고 이제 로그아웃 함수를 생기겠습니다. 로그아웃 바로 밑에다가 로그인 되자마자 바로 밑에다가 로그아웃을 하겠습니다. 로그아웃은 점 로그아웃 하시고 예, 여기다가 예, 매개변수로 공을 이렇게 넣도록 하죠. 만약에 또 예, false 틀리다면 어떻게 하냐면 예, 위에 뭐라고 돼 있죠? 예, 틀리면 아이디 패스워드가 올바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는 코딩인데 예, 틀린 데 없죠? 요거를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빨간색 뜨고 있죠? 로그인과 로그아웃 함수를 만드는 게 여러분들의 연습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틀린 데는 없지요. 멤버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죠. 이거를 보내드릴게요. 일단 보내드리고 전체 문제를 정리해서 연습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멤버, 멤버 서비스 어플리케이션 점 자바입니다. 그죠? 실행 클래스. 실행 클래스는 완성돼 있어요. 완성돼 있는데 여기에 잘 동작하게 멤버 서비스라는 클래스, 일반 클래스를 작성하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그인, 로그아웃. 매개변수로 다 들어와 있죠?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 클래스 이제 문제 나갑니다. 이제 정리해서 문제 나갑니다. 일반 클래스 와가지고 문제는 예, 요겁니다. 예, 뭐냐면 문제가 조금 기니까요. 잘 읽어보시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문제는 요겁니다. 요거 좀 길죠? 결과가 예, 로그인 되었습니다. 홍이 로그아웃 되었습니다. 이렇게 출력되는 거고, 요거는 지금 현재 실행 클래스에서 매개 변수로 다 값을 다 넣어놨죠? 다 넣어놨으니까 영-, 동작을 할 겁니다. 요것만 멤버 서비스만 잘 작성하시면. 그래서 일단 이거 먼저 보내드리고 설명 읽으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연습 문제입니다. to do라 적어야지. To do, to do. 여기 연습 문제입니다. 좀 길죠? 네. 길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기에 멤버 S E R V I C 멤버 서비스만 잘 작성하시면 예, 출력이 잘 될 겁니다. 이렇게 어떻게 로그인 되었습니다. 홍이 로그아웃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예, 보내드렸고요. 예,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이런 내용이죠. 예, 매개 변수 값으로 지금 현재 매개 변수 값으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제공하는 함수입니다. 로그인 함수가. 그래서 로그인 함수는 매개 변수 값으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제공하는 함수입니다. 그리고 로그아웃 함수는 아이디만 매개 변수 값으로 제공합니다. 요거는 어디서 확인할 수가 있죠? 호-, 로그인 함수는 매개 변수 두 개 들어가죠? 둘 다 문자열로 로-, 홍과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앞에 거는 아이디, 요거는 패스워드 이렇게 두 개 들어가죠. 로그아웃은 예, 아이디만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되어 있는 함수가 있습니다. 제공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멤버 서비스에 이제 요거를 만드시면 되는데 만들, 어, 정의를 하는 건데요. 예, 함수를 정의해 보세요. 어, 함수를 정의하시는데 예, 로그인 함수, 함수가 매개변수 값이 아이디의 홍이고 그 다음에 매개변수 값이 패스워드가 일, 이, 삼, 사, 오일 경우에는 true를 리턴하고요. true를 리턴하고 그 외에는 false를 리턴하는 함수입니다. 아시겠죠? 로그인 함수는 홍과 일, 이, 삼, 사, 오 그러니까 아이디가 홍이고 패스워드가 일, 이, 삼, 사, 오이면 true를 리턴하고요. 아니면 false를 리턴하는 함수가 어떤 함수라고요? 로그인 함수입니다. 아시겠죠? 로그아웃 함수는 어떤 함수냐면 예, 그냥 홍이 로그아웃 되었습니다만 출력하는 예, 일반적인 그냥 단순 출력 함수입니다. 아시겠죠? 예. 로그아웃 함수는 홍이 로그아웃 되었습니다만 출력하는 단순 출력 함수입니다. 아시겠죠? 예, 이렇게 되어 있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짜는, 어, 짜는 클래스를 요거를 보시고 함수를 두 개, 로그인 함수와 로그아웃 함수를 두 개를 밑에서 만드시고 여기서 실행을, 실행 버튼을 클릭하면 결과가 어떻게 나온다고요? 로그인 되었습니다. 홍이 로그아웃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도록만 해주시면 잘 작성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거 보내드렸습니다. 됐지요?
그렇죠? 로그인 함수하고 로그아웃 함수 두 개, 두 개 만드시면 됩니다. 로그인 함수. 요 밑에 뭐 만드시는 거죠? 네. 네, to do 뭐 만들라고요? 네, 정리하면, 네, 정리하면 to do 뭐 만들라고요? 네. 로그인, 로그인, 과, 예, 로그아웃, 로그아웃 함수 만들기입니다. 그죠? 두 개죠? 두 개 만들기. 위에 있는 내용을 잘 보시고. 그래서 밑에 보시면 로그인 함수는 return 타입이 boolean이고요. 매개 변수가 이렇게 되어 있다고 되어 있죠. 아이디는 string, 패스워드는 네, string 이렇게 되어 있다고 되어 있고, 밑에 로그아웃 함수는 return 타입이 void고요. 매개 변수 타입이 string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밑에 정보가 있죠. 보시나요? 여기 return 타입 요거 있죠. 요거 요거 보고 함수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내용은 위에 있는 내용을 하시면 됩니다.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연습 문제. 연습 문제가 길어서 해야죠. 이거 해야겠다. 네, 못하셔도 됩니다. 못하셔도 됩니다. 연습 문제 뭐 계속 있으니까.
네, 강상 보신 분들도 있고 강의 못 다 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형태를 조금 만들어 드리죠. 예, 로그인 함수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 위에 두, 함수 두 개 만들으라고 했죠? 여기서 리턴 타입을 이렇게 만들으라고 제가 힌트를 드렸는데 요거, 요걸 보시면 됩니다. 요걸 보시면 돼요. 함수 어떻게 만들면 되죠? 앞에 함수, 자바의 함수, 자바 사용법, 함수 사용법, 다시 복습, 자바의 함수 사용법 어떻게 하면 되죠? 앞에 예, 접근 제어자, 접근 제어자 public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 그래서 지금 안 쓰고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그래서 사용법이 이렇게 되지요. 예, 접근 제어자, 그 다음에 자료형, 자료형 하고요. 함수명 하고 이렇게 만드시는 거죠. 이렇게 매개 변수, 예, 일부터 어디까지요? 예, 매개 변수 n까지 이렇게 만드시는 게 함수 사용법이죠. 그래서 예, 접근 제어자는 생략할게요. 그래서 리턴 타입이 boolean이라고 되어 있네요. 리턴 타입이 뭐냐면 자료형이 자료형. 예, 자료형이 이게 뭐죠? 리턴 타입이 리턴 타입. 예, 타입이 영어로 자료형이라는 뜻이에요. 타입이, 타입이 영어로 자료형이라는 뜻입니다. 자료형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타입이랑 자료형이랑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리턴 타입 된 게 자료형이죠. 그래서 지금 boolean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boolean 썼고요. 함수명은 로gin이죠. 로그인 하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매개 변수는 지금 두 개가 들어와야 되네요. 아이디, 패스워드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면 되어 있고 string 문자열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 네, 할게요. 네. 넣고요. 그다음 string, 예, 패스워드 예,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형태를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함수죠. 예, 리턴을 하셔야 되는데 리턴 예, 자료형 예, 로직을 짜셔야 되죠. 이렇게 로직, 로직, 예, 그래서 코딩 코딩 하셔서 예, 리턴이 true가 될 수도 있고 예, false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예. 매개 변수의 값이 홍이고 일, 이, 삼, 사, 오일 때랑 때만 true가 되고요. 아니면 false가 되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게 괜찮겠죠? 네. 이게 예.
매개 변수의, 매개 변수의 값이 아이디가 홍이고 매개 값이 패스워드일 때만 true를 return하라고 되어 있고요. 그 외에는 false를 이거 코딩 하시면 되죠. 그죠? 코딩을 요 아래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함수는 예, 뭐를 하면 되죠? 두 번째 함수는 로그아웃 함수를 만드셔야 되는데 로그아웃 만드셔야 되는데 여기에 밑에 return type하고 또 있죠. 힌트가 있으니까 요거를 갖고 오겠습니다. 얘를 갖고 와서 얘가 이제 로그아웃 함수가 되겠죠. 로그아웃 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return 타입이 void로 되어 있네요. 이것도 보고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eturn type void, 여기에 뭐라고요? 여기에 자료형이라고 했죠. 자료형 void 이렇게 하시고요. 함수명은 예, 로그아웃 이렇게 하시고 네, 매개 변수는 어떻게 되나요? 매개 변수는 아이디가 string이죠. 그래서 문자열이 들어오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죠. 네, 그래서 여기서는 뭐 하라고 했죠? 네, 여기서는 홍이 로그아웃 되었습니다가 출력되도록 하세요. 요겁니다. 그죠? 문제는 요, 요게 되겠죠. 네, 요게 연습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요게 연습 문제가 됩니다. 네.